화요일 저녁 9시 33분입니다. 오늘 전체 영상은 총 4개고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할 텐데 그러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요청하신 종목들이 밀려 있어서 원래 내일은 휴방이죠. 수요일은 휴방이지만 내일 휴방하지 않고 요청 종목들을 내일 정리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좀 보실 내용이 있어서 그런데도 영상이 좀 늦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인데 이건 지금 금요일날 마지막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면서 디테일하게 설명해 놓은 영상이 주말에 있어요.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이틀 전에 올려놓은, 3일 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다. 그 영상 링크를 오른쪽 위에다가도 올려드리고 영상 말미에도 넣어드릴 테니까 디테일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고, 이게 지금 오늘 생긴 이 캔들 모양은 그냥 교과서적인 모양이라서 기존의 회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은 뭐 헷갈릴 내용이 전혀 없는 내용인데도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이 조금 잘 모르시나 봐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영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똑같죠? 뭐랑 한전기술이랑 마음가짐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일 바로 돌파하면, 어디가 돌파냐고? 여기죠. 제가 영상 말미에도 주말에 올려놓은 두산에너빌리티 그 영상 마지막 금요일날 매수 타점 넘을 때 매수한 이후에 올려놓은 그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세요. 그치? 네, 두산에너빌리티는 때려 죽여도 2021년 고점까지는 가는 차트고, 기존에 갖고 있는 사람은 2021년 고점 30,886원에서 일단 1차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한 주도 없는 사람은 여기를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죠. 2021년 고점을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에요. 연봉으로 보면. 그 위로는 언덕이 한참 위에 있기 때문에 연봉상으로는 매수 타점이 없어요. 그래서 2021년 고점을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인데, 월봉으로 보면 띠로리 무슨 모양이에요? 그치, 그래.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제2의 실리콘투처럼 진행이 될 건지 아니면 바로 돌파를 할 건지. 바로 돌파를 한다면 한전기술처럼 물릴 거를 알면서도 마지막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그래, 이걸 처음 들으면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일단 차근차근 그 부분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일단 천천히 들어보세요. 네. 이건 너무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이렇게 넘지 않고 그 앞에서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이런 모양을 뭐라 그래요? Cup with handle이라고 하고, 어디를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다. 이게 이제 기본 모양이죠. 응용돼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여기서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올라가도 어디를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면 30,886원, 여기가 연봉상 마지막 매수 타점이라서 여기를 넘을 때는 신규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지만 우리는 얘가 다이렉트로 돌파하기보다는 쉬었다가 이렇게 가면, 그렇지, 이 종목을 한 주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도 스무스하게 30,886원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죠. 이해 안 가요? 모양 보시면 금방 알아요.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의 월봉이랑 똑같았던 옛 추억의 우리 종목 중에 실리콘투라고 있어요. 그치? 똑같은 모양이에요. 두산에너빌리티 월봉이랑 실리콘투 일봉이랑 여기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인데 이렇게 가다가 빵 세웠어요. 이날 저녁이죠. 따블맨 떴어. 내일 여기가 안 넘는 게 좋은 거지? 그렇죠. 내일 여기 바로 안 넘는 게 좋죠. 그러면 대응하기가 편하니까. 그래서 얘가 쉬었다가 상승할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훨씬 더 편해요. 그치? 안 넘으면 어때? 통으로 넘을 때 사면 되는데. 빵! 여기 넘을 때. 오케이? 비슷한 모양은 그래. 펌텍코리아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찾아오셨던 펌텍코리아. 얘도 여기까지 간 거예요. 그치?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조정을 받았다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럼 편하죠. 넘지 않으면. 넘지 않고 조정을 받았다가 빠바바바바방 이렇게 가는 게 훨씬 편해요. 매수하기는. 뭐가 달라? 똑같은 모양인데. 두산에너빌리티 월봉, 주봉으로 봐도 여기잖아요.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받고 그 다음에 가는 게 대응하기는 훨씬 편하죠. 그치? 그런데 이게 바로 내일 여기 30,886원 일봉으로 바로 돌파가 되면 이걸 또 매수 안 할 수는 없거든. 분명히 내일 바로 돌파가 되면 조금 가다가 그래 물릴 거예요. 물릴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래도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할 마음이 있는 사람은 안 살 수는 없어. 이게 바로 넘어가면 또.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런 거죠. 원래 한전기술처럼 한전기술도 일봉으로 보면 여기 넘을 때 매수 타점이라고 석 달 전부터 잡아놨지만 금요일날 매수하신 분들은 물릴 거를 알고 매수한 거예요. 그쵸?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는 갈 수 없고 가더라도 한번 어디선가 쉬었다가 갈 거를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어도 여기가 넘을 때 매수 타점이면 안 살 수는 없는 거거든. 어쩔 수 없어 그건. 근데 그것처럼 두산에너빌리티가 내일 그냥 다이렉트로 30,886원을 돌파하게 되면 물릴 거를 알면서도 살 수밖에 없다. 그래놓고 물렸다가 뭐 갭매꾸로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갈 건지 아니면 조금 조정을 길게 받을 건지 아니면 당일날 한번 깊숙하게 쫙 내려갔다가 우당탕탕 올라갈 건지 어떤 식으로 조정을 받을지 미리는 알 수 없지만 바로 돌파하게 되면 또 안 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우리가 제일 선호하는 모양은 그냥 내일부터 조정을 받았다가 그 다음에 빵 가는 게 훨씬 좋은 거죠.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오케이? 지금 보로노이도 그래요. 보로노이도 이렇게 진행이 되면 내일 바로 돌파하면 야 이걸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겠냐고. 쉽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도 다 이렇게 좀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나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렇게 대응하는 게 가장 교과서적인 방법이다. 여기를 넘지 않고 쉬었다가 빵. 그지? 바로 가면 안 살 수는 없어요. 살 마음이 있으면. 네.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들이는 상태에서 매매를 해야 되겠다. 그게 다죠 뭐. 이게 지금 본인들이 이런 얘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채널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대응법에 대해서 헷갈리거나 그런데 기존의 교육 영상을 보시고 또 기존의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은 이게 헷갈릴 문제가 전혀 아닌데 그렇잖아. 네, 이건 뭐 헷갈릴 문제가 전혀 아니죠. 그냥 돌파되면 어쩔 수 없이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 하지만 전고점 앞에서 쉬었다가 가는 게 신규로 들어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다.
네, 이거보다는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이 보실 내용들이 훨씬 더 있습니다. 끝.